안녕하세요. 찾아주는 부동산TV 건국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찾아주는 매물은요, 바로 DMC SK뷰 45평형 전세 매물입니다. DMC SK뷰는 작년 21년 10월 말에 입주를 시작한 신축 아파트로 DMC역에서 도보 5분 이내의 아파트입니다. DMC역은 현재 경의중앙선과 공항철도, 6호선의 총 3개의 노선이 교차하는 트리플 역세권으로 서울 및 수도권 어디든 이동이 매우 편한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귀한 45평형 대형 평수 매물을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매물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희소성 때문입니다. 현재 DMC역에서 도보 5분 이내에 있는 신축과 구축을 포함한 아파트 3천여 세대 중에서 방 4개짜리 전세 매물은 현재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 단 하나입니다. DMC역 위주로 방 4개의 대형 평수를 찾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음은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 정보입니다. 공급 149, 전용 112제곱미터의 45평형 매물이고요. DMC SK뷰 아파트는 총 세대수 753세대이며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1.27대입니다. 오늘 매물은 17층 중 7층이며 거실 기준 방향은 정남향으로 햇살 가득한 집입니다. 세련된 타워형의 구조로 방 4개, 화장실 2개의 구조입니다. 현재 거실과 주방, 방 4개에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 총 6대가 설치되어 있는 집입니다. 지금은 공실로 빠른 입주가 가능하고요. 입주 협의도 가능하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집 내부로 들어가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내려서 오늘의 매물 45평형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집안의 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신발장 공간은요, 총 6개의 문이 있어 정말 많은 신발을 수납하실 수 있는데요. 정말 대가족이 사시는 분들이라고 하셔도 넉넉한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요, 정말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문에는 거울이 있고요. 안쪽을 들여다보시면 정말 넓은 공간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짐들을 다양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죠?
전실을 지나 들어가시면 총 3개의 문이 보입니다. 3개의 방이 나란히 이어져 있는 구조이고요. 먼저 맨 끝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 침실 2는요, 안방 다음으로 아주 넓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이렇게 구조를 보시면 아주 넓은 구조의 방이고요. 그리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침실 3이고요. 아담한 공간의 방입니다. 이 방 또한 천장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침실 4의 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거울도 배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방 3개를 지나서 공용욕실로 가보겠습니다. 공용욕실에는 욕조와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욕실이죠. 다음은 길게 뻗은 복도를 따라 걸어가 볼 텐데요. 복도 옆면으로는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장과 넓고 깊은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DMC SK뷰의 45평 매물은요, 이렇게 다양하고 넓은 공간에 수납 공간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집안의 메인인 거실로 가볼 텐데요. 정말 환하고 넓죠. 앞쪽에 보시면 큰 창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자그마한 창이 하나 더 있어서 오히려 환해 보이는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집의 경우 향이 정남향이라서 햇살이 굉장히 잘 들고요. 앞쪽으로는 건물이 없이 작은 교회가 있어서 앞이 막힘없이 튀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매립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의 경우에도 거실과 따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요리를 하시다 보면 또 열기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쾌적한 환경의 느낌을 줄 것 같습니다.
현재 이렇게 비어있는 두 공간은요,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혹은 냉장고나 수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바가 있어서 조리대 역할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수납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게 뻗은 주방에도 위아래로 다양한 공간에 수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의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실 수 있고요. 현재 보이는 저 선반의 위치를 약간 개조하시면 건조기와 세탁기를 직렬로 놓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용도실을 지나면 바로 대피 공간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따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DMC SK뷰의 45평의 안방입니다. 침실 1이죠? 이렇게 넓은 공간이라서 붙박이장이라든지 킹사이즈 침대를 놓으셔도 정말 넉넉한 공간입니다. 안방의 경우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의 발코니 공간의 경우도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발코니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이시는 공간은 에어컨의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안방 안쪽에 마련된 공간인데요. 이렇게 거울이 달린 파우더룸이 존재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부스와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변기의 경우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파우더룸 옆으로는요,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꽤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이라서 다양한 옷들을 정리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집의 메인 거실을 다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양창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넓어 보이는 구조이죠. 햇살 가득한 집에서 늘 기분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잘 둘러보셨나요? DMC역 위주의 하나뿐인 45평 신축 아파트 전세 매물. 관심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DMC역 주변에 매매 전세 월세를 찾고 계시다면 건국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매물과 안전한 거래로 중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